의문이죠.
자, 봅시다. 이 장 급수입니다.
네. 급수. 급수를 알려줘. 죄송합니다. 그럼 나는 급수를 빙글빙글 돌리고.
자, 급수의 가장 표면적인 뜻은요,
아, 안 보인다.
계속해서 더한다는 뜻이거든요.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 중에 등차 수열 있죠.
네. 아하.
등차 수열은 공차가 영보다 크면은 계속 커지지.
네.
그래서 수열도 수렴하지 않았죠.
네.
마찬가지로 등차 수열 같은 경우는 급수도 계속 큰 값들을 더하기 때문에 발산해서 얘는 수렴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 급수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떤 순서를 따르셔야 되냐면, 첫 번째, 일반항을 구합니다. 일반항 구하신 다음에 얘네들의 합을 구하세요. 어, 케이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소위 말하는 에스엔을 구하면 되는데, 이거를 전체 수열로 봤을 때는 한 부분의 합이라 그래서 일반적으로 부분합이라고 불러요.
너무 확대해서 말해.
자, 그러면 급수는 뭐냐? 이 부분합에 대한 극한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imit n의 무한대로 에스엔, 즉 limit n이 무한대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가 얘가 급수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있는데 몇 가지 예제를 보면, 첫 번째, 에이케이가 우리가 제일 알고 있는 K 플, 케이오에 K 플러스 일에 이 요게 있다고 해볼게요. 무슨 분수죠?
부분 분수.
부분 분수죠. 그럼 얘의 합을 구하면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거의 분자의 비율이니까 이분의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쭉 가서 플러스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될 거예요.
K 네.
그러면 여기가 다 지워지면서 결국 뭐가 돼요? 에스엔은
N 플러스 일분의 M.
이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겠죠.
네.
여기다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얘가 뭐가 돼요?
영.
영. 그래서 이 값이 이가 됩니다.
어...
요게 급수예요. 이제 또는
왜 이렇게 웃기지?
뭐?
아,
여기 있다고 볼게요.
아, 희진이.
그럼 에스엔은 자, 넣어봅시다. 루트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쭉 가다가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가 되죠.
네.
네.
n이라고 하자. 그럼 지워지면서 결국 어떻게 돼요? 에스엔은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인데 얘를 무한대로 보내버리니까, 그쵸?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발산.
얘가 뭐로 돼요? 무한대로 발산하죠. 그래서 얘는 발산한다 해서 요 순서대로 구하신 다음에 요 부분합까지 구하시고 거기에다가 limit를 씌우시면 되는 거라서 요렇게까지가 여러분들이 수원에서 했던 거고요.
네.
요게 수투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수원과 수투가 합쳐진 내용이 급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얘를 가지고 조금 더 확장하면,
아, 눈이 좀 풀려 있는데?
자, limit 에이원이 이고요. Limit
아니, 아니.
네,
아니, 아, 야, 야, 보여주지 마!
서윤이,
<laughs> 웃기게 생겼다.
서윤이가 서윤이에게 웃기게 생겼다.
내 얼굴 진짜 웃기게 생김. 뭔가 내 얼굴 보면 행복해져.
여기 희진이도 있어.
<laughs>
<laughs>
나 때문에 안 보이나? 아, 아니요. 아, 진짜 개웃기게 생겼다.
아니, 이거 잘 나왔는데?
요 값을 구하래요. 자,
나였으면 프사했다.
요렇게 보시면 어떻게 돼요?
에이케이분의
그쵸? 요렇게 보시면,
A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그쵸? 자, 그럼 시그마는 식이 복잡한 경우 분리해서 볼 수 있었잖아요. 그럼 시그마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어, 그래서 여기 그냥 바로 갑시다. 그럼 얘는 결국 뭐예요? Limit n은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거든요. 그러면 limit 그냥 얘부터 구합시다. 자, 일 넣으면 에이 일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 이분의 일 플러스 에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 삼분의 일 플러스 쭉 가서 에이 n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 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거든요. 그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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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지워지면 결국 시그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 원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limit n이 무한대로 에이엔이나 limit n이 무한대로 에이엔 플러스 일이나 두 개는 어때요?
같아요.
같죠? 그래서 얘는 에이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고 얘는 얘니까 사분의 일이 돼서 답이 사분의 일 이렇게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급수 내용입니다.
걔 왜 사분의 일이에요?
그래, 그렇게.
자, 얘 분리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아,
요거니까 얘는 뭐예요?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얘는 얘가 사니까
아,
아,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래서 이거 빼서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음, 신기하다.
음,
이게 기본적인 급수 내용이고요. 자, 근데 요 급수에서 좀 중요한 명제 하나가 있어요.
명제스.
명제요.
얘는 외우셔야 됩니다.
그날 나올지
수열의 극한과요, 급수와의 관계예요.
아하. 배우 명제.
일단 결론부터 지르고 나머지를 증명해 줄게요. 무슨 관계냐? 급수 시그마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케이가 수렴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즉 급수가 수열하, 아, 수렴하면 그 수열의 극한값은 무조건 영으로 수렴한다
음,
가 명제입니다. 그럼 이거의 대우 명제는 뭘까요?
영이 아니면 발산함.
그렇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영으로 수렴하지 않으면 급수 시그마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케이는 수렴하지 않는다 해서 급수의 수렴 여부를 제일 먼저 판단하는 거는 수열의 극한이 영으로 수렴하는지 안 하는지 이걸 먼저 보시면 돼요. 그럼 문제는 항상 명제에서 누구예요? 영명제죠.
영명제?
즉 limit n이 무한대로 에이엔이 영이면 수렴하면 급수 시그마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케이는 수렴한다. 참입니까 거짓일까?
거짓.
그쵸, 얘는 거짓입니다.
음,
왜요?
왜인지 이따 보여줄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이 명제가 왜 참인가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이 알파로 수렴한다고 볼게요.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에스엔 마이너스 일도 뭐로 수렴할까?
알파.
그렇지, 알파죠.
네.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는 뭐가 될까요?
영.
영이 되겠죠. 근데 얘가 뭐야? 에이엔이지.
오, 레전드.
그래서 얘가 영이 되는 거예요.
와, 대박.
어.
미쳤다, 이거.
오.
이해되셨어요?
미쳤음, 미쳤음.
그럼 이제 얘가 왜 안 되나요? 대표적인 반례가 하나 있어요.
아니,
에이엔이요. n분의 일이래요.
드립치지 마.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은 뭐로 수렴하죠?
영이요.
영으로 수렴하죠.
영이요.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분의 일을 볼게요. 그럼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플러스
발산한다.
어.
오분의 일 플러스 쭉 더하다가 십육분의 일 플러스 십칠분의 플러스 쭉 가겠죠.
네.
네.
자, 근데 보세요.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플러스 팔분의 일 플러스 팔분의 일 플러스 팔분의 일 플러스 팔분의 일 플러스 십육분의 일 플러스 쭉 가서 십육분의 일 플러스 삼십이분의 일 플러스 쭉 간다고 치는 이런 수, 수열의 합이 있다고 볼게요.
잉. 네.
네.
자, 얘네들은 같죠? 같죠? 얘가 더 크죠?
네.
같죠?
네.
얘가 더 크고 얘가 더 크고 얘가 더 크고 얘가 더 크고 얘 같, 아, 얘 같고 얘가 더 크죠?
어? 네.
네.
근데 요만큼 더하면 얼마예요?
이분의 이분의 아, 그래서 이분의 이분의 일.
요만큼 더하면 요만큼 더하면 그럼 일에다 이분의 일씩 계속 더해주면 얘는 뭐 하겠어?
이분의 일.
수렴.
무한대.
발산.
발산하겠지.
네.
계속 이분의 일씩 커지니까. 그런데 발산하는 애보다 더 커요. 그럼 얘는 당연히 뭐겠어?
벌써.
발산이겠죠. 그래서 수열의 극한값이 영으로 수렴하지만 급수는 수렴하지 않는다가
오.
음.
되기 때문에 이 영명제는 거짓입니다.
오.
음.
그럼 얘 가지고 이제 어떻게 시, 여러분들이 문제풀이에서 적용을 시키느냐. 간단한 예랑 조금 복잡한 예 두 개로 갈게요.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k분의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 이 이래요. 그럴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요. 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n 플러스 에이엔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있어요. 자, 급수가 수렴하죠.
네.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에이엔 마이너스 일은 뭐가 되겠어요?
영.
영이 되겠지.
왜요?
그러면
응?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에이엔은 몇이겠어요?
일이요.
일이겠지.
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아, 아, 네. 네네.
그럼 여기서 분모 분자를 n으로 나눈다고 봅시다.
우후.
팔,
아, 이거 되게 수월해서
이 마이너스 n분의 an 일 플러스 n분의 an이죠. 자,
아,
아, 아,
n분의 an이 얼마였어요? 일이었지.
일이요. 네.
그럼 일 플러스 일, 이 마이너스 일에서 답이 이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우와.
음. 와.
이해되시겠죠?
네.
굉장히 수치식 사고 같아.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k에 ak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일 k제곱 플러스 일 이, 삼, 일이에요. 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엔 플러스 이의 값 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당연히 얘는
영,
영으로 수렴하겠죠.
영,
근데 얘를 n으로 묶어볼게요. 그럼 얘들아, 얘는 얼마 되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러면 이 전체가 영 되려면 얘가 얼마 돼야겠어?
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쵸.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이분의 일이라는 것까지 찾았죠.
네.
네.
그럼 얘는 얼마야? 사분의 일 플러스 얘는
사분의 일이요.
일,
플러스 얘는
이,
이. 오, 대박.
얼마겠어요?
십사.
사분의 십삼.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우와, 어렵다.
어, 신기하다.
그래서 저 명제 하나 가지고 이렇게 풀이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시겠고, 자,
쌤, 나 프린트 있는 내용이죠? 프린트 주시, 안 주세요?
줄 거죠.
아실 거죠?
어.
잠시만요. 그래도 찍.
자,
영상 영상 있죠? 지금 영상 찍고 계시죠?
요렇게 여러 가지 수열에 관한 급수를 다루기도 하지만 조금 중요한 수열이 하나 있어요. 수열의 극한과 급수 중에. 우리 수열의 극한에서 수렴 여부를 유일하게 조사했던 수열이 뭐였죠?
등비.
등비 수열이었죠. 마찬가지로 등비 수열의 합의 극한값, 등비 급수가 있습니다.
무한 등비 급수라고 하고요. 등비 수열의
아, 웃기게 생겼어.
합의 극한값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야, 왜 이렇게 야비하게 나왔냐?
보세요.
네.
네.
자, 에이엔이 등비수열이면 A의 R에 엔 마이너스 일이겠지.
네.
네.
그럼 등비수열의 합은
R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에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셔도 되고, 또는 R이 일보다 작은 경우 일 마이너스 R분의 A의 일 마이너스 R의 N승 이렇게도 썼었어요.
네.
네.
자, 그럼 여기다가 limit를 붙였을 때 수렴하려면 기본적으로 얘는 limit 붙였을 때 뭐로 수렴해야 될까?
영.
그치, 영으로 수렴해야겠지.
네.
그럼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영으로 수렴하려는 조건은 뭐였죠?
네. R이 일보다 작아야 돼요. R 절대값이.
R, 절대값 R이?
일보다.
그쵸. 그래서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은 공비가 일보다 작은, 즉 요 경우입니다.
일이어도 돼요?
일이면 안 돼요. 왜 그런지 알려줄게요.
왜요?
R이 일일 땐요, 전부 다 모든 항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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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하면은
네.
네.
전부 다 A가 더해지면은 얘는 계속 발산하겠지.
아, 그러네요.
아,
아, 와.
음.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있어요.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에서 쟤도 있지만 플러스 뭐도 있겠어요? 첫째 항이 영이어도 돼요.
네.
아, 맞다.
음.
아, 그럼 영어로.
아,
네, 그래서 정확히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을 정리를 해보면
어, 근데 일이면 그냥 그거 아니에요? 아, 영이 아니고.
그럼 첫 장이 일인 것도 돼요.
첫 번째, 첫째 항이 영일 수가 있어요.
아니구나. 반대로.
네.
두 번째, 첫째 항이 영이 아니면 공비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만 존재하고 이때만 수렴합니다. 그래서 함정을 많이 파는 게
어, 근데 수렴 조건이면 일 되면 A로 수렴하는 거 아니에요?
그, 그러니까 A가 다 더한 게 얼마인지가 봐야 되는데 계속 A 더하면 계속 커지겠지.
근데 그건 급수잖아.
어, 그 급수의 수렴 조건.
아,
어, 수열의 극한의 수렴 조건 말고요.
네.
그래서 함정을 파놓은 게 뭐냐면 요거는 되게 잘 외워요. 일반적으로 등비수열에서 공비를 하루 한 번에 찾는 방법은요, 지수가 n일 때의 밑을 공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수가 n일 때 밑을 찾아서 여기다 적용시켜가지고 범위 찾아가지고 그 범위 안에 해당되는 정수의 개수 구하시고 문제를 되게 잘 푸는데, 항상 실수하는 경우가 요 경우로 빠뜨려서 해요.
어, 예.
음,
그래서 항상 첫째 항이 영이 아니다라는 말이 없으면 첫째 항이 영인 것까지를 꼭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얘가 생각보다 실수가 많이 나서 오답이 많이 나옵니다.
네.
자, 그러면 쉬운 예부터 할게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아, 그거부터 가야겠다. 그러면 요 등비급수의 극한값을 어떻게 구하나 봤더니 보세요 여러분. 얘 좀 전개해 볼게요. 일 마이너스 r분의 a 마이너스 a 곱하기 r의 n승이에요. 근데 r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야. 그럼 얘 얼마 되니?
영이요.
영 되지. 그럼 얘 사라지지.
네.
네.
그럼 결국 무한등비급수는 뭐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으로 끝나게 돼요.
응.
그래서 등비급수 문제 풀 때 포인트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첫째 항을 구하셔야 돼요. 두 번째, 공비를 구하시면 끝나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으로 답을 내주시면 돼요. 자, 쉬운 거부터 할게요. k는 일부터 n까지 이분의 일의 k. 자, 얘를 구해보래요. 첫째 항 얼마죠?
이분의 일이요.
이분의 일이죠. 공비 얼마죠?
이분의 일이.
그래서 일이에요.
오.
끝이에요.
와.
음.
자, 그래서 얘 가지고 뭐도 되냐? 여러분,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는데 요거
아, 저거 무한소수.
저기 뭐,
순환소수.
아, 수학소수.
아, 저런 게 있었군.
얘가 의미가 뭐예요? 영 점 삼삼삼삼삼 쭉 가는 거지.
삼분의 일.
아, 네.
네.
얘 분수를 어떻게 바꿨어?
삼분의 일.
그치, 구분의 삼에서 삼분의 일로 바꿨죠.
네.
진짜요? 저기 어떻게 알아, 근데? 잠깐만.
또 한 번 까먹.
아, 한 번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조금.
근데 보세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를 어떻게 구했어요? 얘를 a라고 하면 십 에이 구하면 얼마야? 삼 점 삼삼삼삼삼이었지.
아, 네.
a를 빼면은 구 에이니까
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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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쭉쭉 지어서 삼 돼서 삼분의 일 됐죠.
아,
자, 급수 관점에서 볼게요.
맞아요, 맞아요.
얘는 십분의 삼이죠. 그 다음 백분의 삼이죠.
네.
네.
그럼 천분의 삼이죠.
아, 오.
그럼 공비가 얼마인 등비수열이야?
아, 십분의 일.
분의 일.
그치. 그래서 일 마이너스 십분의 일의 첫째 항.
분의 삼.
그래서 구분의 삼 돼서 그래서 삼분의
와우.
와,
일이에요.
와우.
와,
와우.
와우.
신기해.
그래서 요 순환마디 가진 순환소수가 시험에 나옵니다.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음.
<coughs> 까지가 기본적인 급수 내용이고요. 그 다음은 이제 등비급수의 활용인데, 여기는
네.
내일, 내일.
예서, 은서 영상 보실 거예요? 찍으면?
네. 네.
희진이도? 어, 그래서 이 도형 관련 문제는 내일 하도록 합시다. 왜냐면 여기서는 할 얘기가 좀 많아요.
뿌듯하다.
할 얘기가 있다고요?
아니.